출발을 하는데요. 보통 뒤돌리기 파이브 쿠션으로 초구를 많이 풀어내는데요.
네, 대부분이 쓰리 아니면 파이브인데 가장 독창적인 그런 선택한 선수가 지금 웰컴저축은행의 김예은 선수예요.
네.
two bank를 구사해서 네, 계속 잘 맞춰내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자, 첫 득점 무난하게 가져갑니다.
팀 분위기가 좀 상승 중인데 여기서 위마즈 선수마저 조금 더 힘을 보태준다면 지금 뭐 웰컴저축은행 남은 사, 오 라운드 충분히 예, 해볼 만한 그런 팀으로 네, 변모 가능합니다.
네. 뒤돌리기 다시 한번 갑니다.
아, 지금은 두께가 자신이 있었네요.
아, 네.
보통 저 정도 되면 약간 속도를 쓰면서 two 쿠션에서 솟아 올라오는 탄력을 좀 이용하는데 지금은 완벽히 두께 공략이 성공되는 모습이에요. 근데 이렇게 좀 방법은 어렵긴 하지만 이렇게 성공됐을 때 다음 공이 좋아질 확률은 훨씬 높습니다.
네. 자, 불사조가 불 쏴줘. 오늘 불을 한번 쏴줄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옆돌리기로.
네, 위마즈 선수도 특유의 정교한 플레이가 있거든요. 공을 뭐 만들어서 치는 것 같은 플레이가 있는데 초반에 그런 그 흐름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네. 위마즈 선수 오늘 두께가 좋은 걸로 봐서 컨디션 좋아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석점 올리면서 출발하고 있고요. 그리고 조재호 선수의 첫 번째 이닝 공격인데요.
정교한 쪽으로 키스는 잘 빼냈고요.
자, 파란 공을 향해서 네, 잘 갔습니다.
하, 초구부터 뭔가를 보여주는 스트로크로 시작합니다.
네, 뭔가 다릅니다.
네.
엔에이치농협 카드 응원하는 관람객인데요.
네.
삼 라운드 치어풀 이벤트라고 스케치북에 이렇게 응원 문구를 적어 오시면 한 경기를 무료로 관람할 수 있는 이벤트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옆돌리기까지 아주 뭐 가볍게 맞춰주면서 조재호와 김현우 선수는 지금 육 승 삼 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일 세트에서. 팀도 지금 뭐 일 세트 십사 승 팔 패, 승률이 육십삼 점 육 퍼센트인데 일 세트가 좋은 팀이 강팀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이전에도 말씀해 주셨지만 일 세트 가져간 팀이 그날 경기 승리를 가져간 팀이 많다고 늘상.
어, 확률이 당연히 높아요.
네. 옆돌리기 이번에도 잘 들어갔고요.
네, 삼 점 맞고 삼 점을 그대로 이제 응수까지는 했어요. 근데
조재호 선수의 세 번째 이닝입니다.
위마즈 선수가 거의 흡사한 각으로 가는 것 같은데, 아, 바로 저게 끝에 걸리는 게, 네, 살짝 빠지는 거와 끝에 걸리는 건 결국은 그 정확도의 차이로 봐야죠.
네. 오, 저렇게 성공시켜야겠군요. 네. 자, 흰 공 계속해서 왔다 갔다 하는데 전혀 방해 없었고요. 파란 공 치고 지나갑니다. 다음 공격. 네, 빠른 템포로 연속 득점 바로 가져가고요.
스물두 경기를 지금 치르는 동안 단 네 차례 패한 엔에이치농협 카드거든요.
네.
그런데 지금 재밌는 건 삼 라운드 들어서 한 경기도 이기지 못하고 있는 휴온스에게 두 판을 내줬고, 그 다음에 또 강팀 크라운해태 한 번 줬고요.
어. 네.
그래서 이제 새로운 기록 경신을 못한 거죠. 팔 연승.
자, 감탄사가 나올 만한 횡단샷이었고요.
그 다음에 절친 강동궁 선수가 주장으로 있는 팀 에스케이 렌터카에도 또 한 번, 한 경기를 졌어요. 그렇게 해서, 예, 세, 네 경기 졌습니다.
네. 굉장한 이 승리 행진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뒤돌리기 들어갔습니다. 그 선봉에 서 있는 조재호 선수고요. 넉 점 올리면서 점수는 팔 대 삼. 항상 이 남자 복식 일 세트에서는 한 명의 주인공이 나오기 마련인데요.
네.
조재호 선수가 좋은 흐름 초반부터 보이고 있습니다.
완벽한 당점 조절을 보여줍니다.
아, 네. 깔끔하게 내공이 돌아오면서 장타 보여줍니다.
자신 있어요. 이거. 정확하게 계산된 팁을 원하는 위치에 그대로, 네, 내공을 보내놓는 거죠.
조재호 선수 혼자서 아홉 점 올렸고요.
스핀볼로 갔는데 회전은 충분히 들어있어요.
옆돌리기. 네. 자, 회전량 살아있고요. 들어갔습니다. 이제 점수는 십 대 삼, 세트포인트를 만들어냅니다.
음, 잘 되는 선수는 저렇게 뭔가 이렇게, 어, 흐름이 너무 좋잖아요.
네.
그 또 흐름에 딱 올라가면 그 흐름을 계속 타는 그런 마치 서핑을 하듯이, 네, 그런 시간들을 보내주죠.
자, 조재호 선수.
네, 끝났네요.
아, 서핑을 멈추지 않네요.
아, 지금 바로 저거예요.
마무리까지 깔끔하게. <laughs>
몰입돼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점수를 다 쳤는지도 지금 모르는 거죠.
네.